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아주 오래된 이 시골집을 발견했어요. 초가집인데 중간에 옛날에 아주 그냥, 이건 제가 봤을 때는 100년도 넘은 집이야. 그래서 중간에 시멘트 지붕을 씌운 거지. 여러분 비교되게끔 저 땡칠이 보이죠? 땡칠이가 지금 사운드를 넣어주고 있어요. 안 넣어줘도 되는 사운드인데 너무 많이 들었어, 개소리는. 집이 바로 옆에 이렇게 이런 집이 또 있어. 이 집 보고서 한번 우리 방금 신석기 시대 집 볼까요? 그래도 이 집도 좀 볼만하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잠시 후에 볼 신석기 시대 집이 더 좋아요. 이 집은 말이 옛날 집이지 옛날에는 좀 표현하자면은 좀 여유가 있는 집이에요. 중산층, 흔히 말하는 중산층. 누구나 다 중산층으로 생각하는데 중산층 되려면은 여유가 좀 있어야 돼요. 옛날 이 정도면은 이게 이 집이 한 100년 정도 된 집인데 그 당시에 이 정도 살았으면 우리가 말하는 오리지널 중산층이에요. 중산층이라고 이제 대포도 크네. 대포도 커. 오, 뭐야 이렇게 돼 있어. 집 이렇게 생겼네. 대포가 두 대나 있네. 여기에도 왕대포, 저기에도 왕대포. 요게 이제 바깥채, 요게 이제는 안채. 벽 봐봐. 돈 있어 보이잖아요. 그쵸? 옛날에는 말 그대로 기와집이었어. 이건 초가집이 아니라 기와집이야. 기와집. 기와집이었다가 중간에 한 70년대, 80년대 이런 식으로 시멘트를 발랐다. 집에 대한 재구성. 봅시다. 우리 이제 요걸 보면 요거 어떨까? 난 요게 기대돼. 요게 진입이 돼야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. 이건 그만 봐. 부잣집은 재미없어. 재미없지는 않아요. 재미가 좀 있어요, 그래도. 예. 그러니까 촬영을 하지. 영상의 가치가 없으면은 걸러내죠. 어떻게 이 부잣집하고 이 집하고 같이 있었을까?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나이는 이 집이 더 형이야. 더 형인데, 그리고 이 집이 살다가 방금 본 집을 짓고 산 거지. 와, 진짜. 이거는 진짜 우리는 여러분 그냥 세월 구경을 하는 거예요. 뭐 가난한 집을 보는 게 아니라 세월 구경. 옛날에 이런 집에 살았던 시절이 있었구나. 옛날에는 도시에서도 우리나라 6.25 끝난 다음에 있잖아요. 이런 집에 사는 사람, 뭐 판잣집에 사는 사람들 많았어요. 옛날에 서울에서도 6.25 끝나고 나서 청계천 같은 데 옛날 사진 같은 거 보면 거기 나오거든요. 옛날 풍경만 보시죠. 봅시다, 봅시다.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를 봐야죠. 내부 볼 수 있겠는데요?
야, 진짜 내부 리얼하다. 이거 봐요. 와, 저거 좀 봐. 이거 골동품이다, 진짜. 지붕, 제가 이런 지붕 많이 봤는데 이렇게 리얼한 지붕은 처음 본다, 진짜. 와, 굉장하지 않아요? 스파이더맨이 그물쳐놓은 것 같네. 근데 이 집을 좀 약간 집에 대한 재구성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, 아까 설명이 좀 뭔가가 안 맞는 부분이 있나라는 또 생각도 드네. 갑자기 보니까, 직접 보니까. 일단 좀 본 다음에 무슨 말씀인지 이제 말씀드릴게요. 대단히 중요한 건 아닌데 뭐 집 보는데 신경할 필요 없죠 뭐. 우리는 말 그대로 옛날 풍경 보는 거니까. 참 대단하다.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은 이거는 전 집으로 추정했는데 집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. 창고였나? 근데 옛날에 진짜 가난한 집은 이런 식으로 집을 지어 살기도 했어요. 지붕이 저런데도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. 지금 칸이 없어서 그렇지 저도 좀 아리까리하긴 해. 이게 진짜 집 맞나? 창고 같기도 한데, 근데 상당히 표현으로 하자면 5대5야. 5대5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반드시 반드시 창고라고만 할 수는 없어. 형태가 이런 식으로 창고 안 짓거든요. 이게 집이야, 제가 봤을 때는. 저 우기는 게 아니라 집이야, 집. 창고는 아니야, 이거는. 창고라면은 창고인가? 이 집하고 힌트는 이 집인 것 같기도 하고 어렵네 좀. 제일 중요한 건데 저런 창고가 됐던 집이 됐던 방에 그런 풍경이 남아 있다는 게, 그런 풍경 볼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좀 집에 대한 재구성을 하면은 이 집이 부잣집이다. 근데 이거를 창고로 지었다. 야, 어렵다. 너무 언밸런스. 이건 아니야 또. 혼자 좀 잡소리 미친 소리 하고 있네. 이 집하고는 연관이 없을 것 같아. 이렇게 잘 사는 집이 이런 식으로 아무리 창고 이런 식으로 하진 않아. 이 형태가 보면 창고 형태가 아니거든요. 쭉 돌아가면서 볼게요. 집의 형태야 이거는. 집으로 생각하고 그냥 봅시다. 중요한 건 아니지만. 아, 이거 봐요. 옛날에 이런 식으로 쌓아 올렸다가 흙벽으로 한 건데. 야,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현대식 재료야. 옛날에는 70년대 이 3구짜리 블록 있잖아요. 블록 벽돌. 그게로 해가 쌓은 거죠. 중간에 흙벽으로 돼 있다가 그런 식으로. 야, 참. 이쪽에 길이 있고. 하, 길이 있고. 뭐야, 집 이거 봐. 창고는 아닌 것 같아요. 어쨌든 집이 참 오래된, 오래된 집이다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